자, 지금 앞에 보이시는 것이 작업대입니다. ES산업에서 나온 VB1000이라는 작업대인데, 예전에 제가 영상을 올렸었는데 저 작업대와 뒤에 있는 나무 파레트를 해체해서 얻은 나무를 대패질을 다 해서 깔끔하게 만들어 놓은 건데, 이 두 개를 합쳐서 넓은 작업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만드는 방법은 상당히 간단합니다. 이 두 개를 경첩을 붙였고, 이것도 마찬가지. 그리고 이것은 남는 나무를 H자로 만든 거죠. 제가 조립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조립할게요. 이렇게 경첩을 두 개를 붙였습니다. 두 경첩. 접었다 폈다 할 수 있게. 이러면 작업대가 완성이 된 겁니다. 여기서 이 작업대에 유용한 이것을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, 맹 물릴 수 있는 바이스처럼 사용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나무를 물릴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빼서 이렇게 해서 작업도 할 수 있게 이렇게 두 개를 다 사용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. 자, 이 작업대에 대해서 자세하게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작업대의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ES산업에서 나온 VB1000 작업대. 이 작업대가 있다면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는 작업대이기 때문에 차에 들어갑니다. 그래서 이 옆에 이런 작업 공간이 필요하다. 그러면 이것도 접었다 폈다 할 수 있게 차에 모두 들어갈 수 있게 만들기 위해서 이 두 개를 경첩으로 붙인 거고, 이쪽에 판재 두 개도 경첩으로 붙인 겁니다. 그래서 다 해체하면 저 차량에 들어가요. 자가용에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로 제가 만든 겁니다. 자, 보시면 이 다리도 간단해요. 그냥 기둥 하나, 각재 하나 대고 요것도 나무 파레트로 해체했을 때 얻은 나무, 요거를 각재 두 개로 다리를 좀 넓게 잡아주고 만든 것입니다. 아주 간단합니다. 그리고 위로 올라가서 보시면 이렇게 좀 큰 방문 경첩, 큰 경첩을 두 개를 이렇게 덧대주면 튼튼합니다. 그리고 ES산업 작업대에 VB1000에 구멍을 두 개를 뚫고 볼트 두 개로 이 각목을, 각재를 조인 거죠. 붙인 거죠. 붙인 다음에 판재를 위에 얹은 거이기 때문에 아주 간단합니다. 이렇게. 자, 여기를 어떻게 만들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2x4 각재를 덧대는데 이 덧대는 것을 꽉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피스가 아니라 볼트 두 개로 꽉 잡아주는 겁니다. 그래서 여기에 철판에 구멍을 두 개를 뚫고 두 개를 뚫고 안에서 볼트로 체결을 한 거죠. 이렇게 해서 만들고 이 볼트에 쏙 들어갈 수 있게 구멍을 좀 크게 뚫어주고, 그 다음에 이 폭이 좁으니까 하나를 더 덧대주는 거죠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든 겁니다. 간단합니다. 보시면 자, 두 개를 풀면 이렇게 내려갑니다. 이렇게 내려가는데 요거는 왜 이렇게 만들었냐면 제가 이렇게 안 만들어도 돼요. 이렇게 안 만들어도 되는데 제가 요때 요 판재를 잘라서 썼어요. 그래서 4개밖에 안 남았는데 4개밖에 남지 않아서 그때 요만큼이 모자란 거죠. 요만큼이 모자란데 이렇게 놔두면 이상할 것 같아서 그냥 제가 덧댄 겁니다. 이렇게 덧댄 거예요. <laughs> 뭐 별다른 내용이 없는 거예요. 이렇게 판재 하나 대고 경첩에다가 이렇게 맞는 사이즈로 해서 경첩으로 해서 만든 거예요. 이렇게 만드셔도 되고, 여기에 판재가 긴 게 있다 그러면 이거 만들지 않으셔도 됩니다. 이렇게 해서 만든 것이고, 다시 조립할 때는 이렇게 피스 6개만 조이면 튼튼한 작업대가 만들어집니다. 제가 이따가 이 작업대에 제가 한번 걸터 앉아 보겠습니다. 걸터 한 장 앉아도 이렇게 전혀 목공 작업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어요. 이렇게 튼튼합니다. 그래서 자, 그리고 이 맨 구석에 피스를 하나 박아주면 위에 있는 판재가 더 이상 밀려 들어가지 않죠. 그리고 반대쪽도 이렇게 장석을 하나 달아주면 판재가 여기에 걸려서 더 밀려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그러면 이렇게 이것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만든 것입니다. 이 레일 요 그대로 간격을 두셔야 됩니다. 자유자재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. 이게 끝이에요. 별다른 게 없어요. 이 뒤에 부분은 제가 잘라낼 겁니다. 이제 다 만들었기 때문에 남는 부분은 이거 필요 없으니까 여기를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. 잘라내고 이쪽도 여기도 잘라내고 여기도 이만큼 잘라내고. 자, 이 작업대의 4개의 판재를 잡아주는 여기 끝에, 여기 끝에 이렇게 두 개를 피스를 작업을 해주면, 박아주면 이 판재가 좌우로 흔들림은 없겠죠. 밀린다거나 그러지 않겠죠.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. 나무 파렛트 작업대의 크기는 가로가 1160, 세로가 560입니다. 상당히 큰 작업대죠. 작업대로서는 작은 작업대는 아닙니다. 그리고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데에 홀수로 구멍을 뚫어서 이렇게 클램프를 이용해서 작업을 하셔도 됩니다. 이렇게 작업을 하셔도 됩니다. 이렇게 두 개를 물려놓고 작업을 하셔도 됩니다. 튼튼합니다. 오늘은 나무 파렛트를 이용해서 작업대를 만들어 보았습니다. 이런 방법도 있다는 것을 참고하셔서 여러분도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것을 활용해서 작업대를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이상 방가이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 작업대의 가장 큰 장점, 접어서 이동이 가능하다. 차량에 들어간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. 이상 끝! <laughs>